첫째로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고, 둘째도 감사할 수 있고, 셋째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교회를 세웠다는 이 자체가 우리는 감사한 겁니다. 우리 목사님이 이걸 준비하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르겠더래요. 사람을 데려쓰자니 인건비가 비싸고, 모든 걸 자료 사자니 자료가 다 비싸고 하다 보니까 아주 뭐 눈물도 많이 흘린 모양이에요. 그래도 와보니까 잘 그래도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또 하시게 하시는 줄 믿고, 그런 믿음이 충만한 가운데 교회들을 많이 이 지금 한국 기독교가 침체된다고 그러지만 그래도 교회는 많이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바로 이 승천하시려고 하던 그 순간까지도 바로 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주변에서는 많은 핍박을 했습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예수님의 뜻과 자기들 뜻과는 완전히 반대된 생각을 많이 하고 이렇게 예수님을 이 따랐던 그런 자들이 있었던 것을 알, 우리가 보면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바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주실 때까지 기다리라. 그 할 때 바로 제자들은 이스라엘이 바로 기다리라고 하는 것이 회복되는 것이 그때니까 이렇게 이 질문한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성령님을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는 걸 기다리라고 했는데 이스라엘이 이제 잘 살 때가 올 거 아닙니까? 또 이 예수님이 왕이 돼가지고 왕으로 올라가시면 자기들은 좌정승, 우정승, 장관자리 하나 해먹으려고 그때니까 이렇게 말한 겁니다. 바로 이렇게 인간 생각과 주님 생각은 완전히 반대였다는 것. 바로 이 교회를 이렇게 설립해놓고 다음 주부터 이만큼 많이 꽉 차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음 주부터는 또 텅 비어가지고 있으면은 또 실망도 생길 텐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 주님이 하나하나 바가지로 바가지는 바위가 뚫어지지 않아요. 한 방울 한 방울 물방울 떨어져야 바위가 뚫어지지요.
아멘.
그렇게 인내로 하나님이 주실 때를 기다리며 인도하시는 바로 성령님의 강한 역사 속에 이루는 천만 성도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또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약속하고 승천하신 후에 그때서 이제 베드로도 변화되고 제자들도 변화되고 모든 사람이 변화됐습니다. 그 전에는 변화가 되질 않았어요. 아니, 아멘이 없네. 그렇게 열심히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며 예수님 신학을 공부한 사람들도 예수님 떠나기 전에는 또 성령님이, 보혜사 성령님이 오기 전에는 변화를 되질 않았습니다.
백이십 명 명이 바로 마가다락방에서 있다가 보혜사 성령님이 강한 바람 속에 역사하니까 그때 변화됐습니다. 두렵던 것도 겁이 날 게 없고 담대함이 생기고 바로 죽인다고 덤비는 모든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지만 그곳에서 예수 믿으라고 전도한 사람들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때 강하게 인도할 때 이루어졌다는 걸 믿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바로 죽으시고 이 부활 후에 하나님의 그 아버지께 가실 것을 예언하면서 보혜사 성령님에서 말씀합니다. 보혜사 성령님에 대한 말씀은 바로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아멘.
오늘 십삼 절 말씀. 종말을 살아가는 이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바로 서야 되고 예수님 말씀 안에 우리가 분별력을 가져야 되고 하나님의 뜻과 그 분별력 속에 지키는 우리 모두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겁니다. 은사도 중요하고 모든 것이 필요하고 능력도 필요하고 강하고 담대한 것도 필요하지만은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고 분별력을 가지고 그 뜻대로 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능력은 다 무의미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용기는 다 무의미하다는 얘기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주님께서 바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대해서 말씀한 것을 보게 되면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너희를 누구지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능력으로 은사로 한 것 같지만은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첫째는 그런 진리 안에서 모든 것이 견고하게 서게, 서게 됨을 우리는 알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진리가 없는 은사, 진리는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마태복음 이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바로 예수님의 이름 없는 은사는 소용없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이 없는 능력은 소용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없는 바로 예배, 예수님이 없는 봉사는 바로 이 모래 위에 집 지은 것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모래 위에 집 지은 것과 같습니다.
아멘.
바로 우리가 충청도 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하면 좀 아멘이 늦어요. 경기도인데도 많이 늦네요. 우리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아니라 우리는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세워야 너의 천만 성도의 교회가 반석 위에 세워진 바로 지하일지라도 그렇게 세워지는 교회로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주고 함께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길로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교회가 한 분 한 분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시키는, 찾아오는, 지나가는 사람도 들어와서 바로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천만 성도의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지나가다가 들어오는 사람도 많습니다. 성령님이 인도하시면. 저도 약 한 이십 년 전에 이렇게 개척을 해가지고 지하에서 개척했습니다. 식구 여섯 식구가 예배를 드리는데, 아, 누가 문 열고 들어오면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야, 오늘도 하나님이 오늘 한 분 보냈구나. 그런 줄 알면은 손님으로 왔던 분이 주일을 지키러 온 거예요. 그분은 다음 주에 안 오잖아요. 이 새벽 기도를 또 이렇게 개척하고 하면은요, 예, 얼마나 저기 힘든지 아세요? 더군다나 힘든 분은 같이 있는 분이 더 힘들어해요. 우리야 뭐 사명자니까 하지만은, 그래도 어쩌다가 교회를 안 나와, 안 나오잖아요. 그럼 혼자 나와서 이제 새벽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 오늘은 당신이 안 나오니까 일곱 명이 나왔다고 좀 거짓말을, 선한 거짓말을 하시고, 아, 누가 그렇게 많이 하고. 지나가는 분들이 다 이렇게 한 가정이 온 것 같다 그래요. 그, 그 다음에는 새벽기도 절대 안 빠집니다. 자기 안 나오는 날은 많이 나온다고. 이 교회를 개척해 놓으면요, 얼마나 힘든지 뭐 빠지면 또 다 표가 나지요. 자리도. 하나님의 능력이 된 것은 바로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기 때문에가 바로 성령님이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들었을 때 깨달음을 주니까 변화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바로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그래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니까 아이고 왕 되십시오. 빨리 우리 나 장관자리 하나 주십시오. 좌정승 우정승 아니면 오른쪽에 왼쪽에 세워주십시오. 이렇게 쫓아다녔어요. 말씀을 듣고 깨달으니까 변화를 받은 겁니다. 아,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건 우리를 구원하기 우리 죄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부활하셨고 또 하늘을 또 올라가셨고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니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 말세지만은 그렇다는 거예요. 말세가 시작하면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참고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구약시대에도, 구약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우리 총회는 그래도 여성분들을 갖다 목사 안수 주니까 여자 목사 안수 주는 교단은 잘못됐대요. 자꾸. 지금 근데 큰 교단들도 자꾸 그게 여자분들도 여성분들도 목사 안수 주는 걸로 자꾸 백석 측도 예, 제가 거기 있을 때 이 구십구 년도부터 계속 상정했다가 이 작년이고 재작년에 거기는 통과됐잖아요. 요엘서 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남종과 여종에게 기름을 부어 주리라. 말세에는 바로 여종들에게도 기름 부어서 세운다는 얘기죠. 그거는 뭐 어디 감춰놓고 얘기하시는 건지 난 모르겠어요, 그분이. 우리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가운데 성령님이 역사하시면은 이 천만, 천만 성도 교회는 걱정 하나님께 맡기고 일하시면 됩니다. 무릎이 상처가 나도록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에 대한 증거가 바로 베드로 자신이 깨달은 후에 바로 이렇게 전하게 된 것은 바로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니까 전하게 된 줄 믿고 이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진리를 깨닫는 순간 예수님에 대한 걸 깨닫기만 하면 우리는 세상 것이 다 소용이 없어요. 아무리 좋은 것 갖다 놔도 누가 그랬지요? 성경에 나온 바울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권력이 세고 배운 걸 율법주의에 아주 능통하고 머리도 비상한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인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세상에 알던 것, 세상에 배운 것, 세상의 권력, 힘 모든 것이 다 머리가 똑똑했던 것 다 소용없이 뭘로 여겼어요? 어, 배설물로 여겼어요. 그 예수님에 대한 걸 알고 나니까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 깨달음이 중요합니다. 예수님만 알면, 그분에 대한 것 진리만 알면 우리는 세상에 어떤 것도 욕심이라는 것이 다 사라집니다. 제가 여기서 잠깐 와서 기도하는 중에 그 마음이 들어요. 그러니까 총회를 한 지가 이제 뭐 너무 욕심은 아니에요. 저 지금도 탐욕은 없습니다. 사실은 명예도 없고요. 그 십여 년을 하니까 아, 욕심 있다고 그러는데 햇살에서 지금이라도 한다면 나가면 내일이라도 그만두었어요, 저는요. 그런데 이 총회장이라는 그 직분이 있으면 그래도 좀 친근감이 있어야 되고 또 서로 협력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총회 노회가 그래도 많지만은 어느 노회는 계속 저를 부릅니다. 잘하지 못하지만은 뭐 축사라도 권면이라도 이런 걸 해달라고 자꾸 이렇게 초청을 하는데 어느 노회는 그 노회장님도 뭐 저하고 가깝게 잘 친하지만 천안서 설립하면서 아, 어느 며칠 있다 보니까는 천안에서 설립 예배 드리고 왔어요. 그건 충청도에 내, 제가 충청도회장까지 했던 그 지역이거든요. 그러면은 좀 와서 뭐 기도라도 해달라든지 축도라도 해달라든지 했으면은 아, 섭섭하지 않 그때 섭섭하더라고요. 그것이 지금도 조금 섭섭한 게 다 지워지고 조금 남았어요. 그분만 보면 생각이 나요. 어?
아, 그래도 총회장이면은 자기하고 이렇게 친구가 함께 노회장 오래 이렇게 했으면은 그래도 좀, 예, 아무리 총회장이 좀 부족하더라도 좀 와서 뭐라도 좀 해달라면 제가 뭐 사례비를 받겠습니까? 그냥이라도 가서 해주지요. 그게 섭섭하더라고요. 두 노회가 딱 있는데 그 노회장만 오면 한 번씩 더 쳐다봐줘요. 서로 친근감이 없습니다. 우리 성령님이 해줄 때 예수님에 대한 것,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르신 것, 예수님이 어떻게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것만 알면은 세상 것은 다 욕심이 사라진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님만 위해 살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자들이 바로 그렇게 성령, 보혜사 성령님을 받고 나니까 다 그게 사라져버려요. 왜? 성령님이 자꾸 말씀을 아는 것을 이제 깨달, 깨달아주게 하거든요. 구약시대에 있는 말씀, 예수님이 하신 것 깨닫게 자꾸 감동을 주니까 아, 새로워지는 겁니다. 이 목숨이 아까워하지 않고 진리의 말씀과 바로 진리의 성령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니까 깨달음으로 변화가 됐다는 이야기. 우리는 변화의 감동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진리 안에서 우리는 견고하게 철저하게 잊지 말고 예수님에 대한 걸 알고 그분이 깨닫게 해준 말씀대로 그분이 하신 일을 닮아갈 수 있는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뭐 교회가 자꾸 분열되고 연합회가 분열되고 그래서 지금 말이 많잖아요. 국민일보 뭐 다 그거예요. 그냥 말씀이. 이게 분열되는 걸 합치자 합치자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이 원로 목사님들은 뭐 또 칠월 칠일까지요? 백 주년 기념관에 종아리 때리는 거 종아리 한다에 회초리 갖고 와서 하신다요. 종아리만 때리면 뭐합니까? 저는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됩니다.
아멘.
종아리만 백 번 때리면 뭐합니까? 초대교회로 돌아가야죠.
아멘.
종아리 백 번 때리고 가서 십만 원짜리 밥 먹으면 뭐하는 거예요, 이거? 어려운 교회가 무척 많은데. 초대교회는 그렇죠.
아멘.
주님이 그랬잖아요. 부자 청년한테도 내 재물을 팔아가지고 영생을 얻으려면 뭐하는 게 첫 번째는 율법을 지켜라 그랬지만 그거 다 지킨다 그러니까 두 번째 그럼 내가 또 할 말 있다. 내 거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 주라 그랬잖아요. 초대교회는 가난한 거, 가난한 자들에게 자꾸 베푼 겁니다.
아멘.
자기 것이 내 것 같지 않고 서로 팔아서 없이 그냥 막. 그래서 종아리 때리기 전에 오래된 목사님들, 큰 교회 목사님들 다 재산 다 팔아서 나눠줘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이제 합칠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 한국교회가 침체된다, 침체된다, 분열된다, 분열된다 하지만 말고 자기 재산 다 내놓고 나도 못해요, 하긴 사실은. <laughs> 저도 그렇게 하면 될런지 모르지만은 지금 기도 중에 있습니다.
아멘.
근데 한 분이 없어지면 난 할 거예요, 솔직히. 한 분이 지금도 안 해. 그렇게 해자니까 안 했는데. <laughs> 우리는 초대교회로 가야 됩니다.
아멘.
그럼 한 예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좋아지고 연합도 될 수 있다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바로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시고 감동하시면은 오늘 십삼 절 보니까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에게 모든 진리 가운데서 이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아는 것을 깨닫게 하고 장래일을 알려준다고 해요. 우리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에게 충만함을 주시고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의 진리 가운데 인도하셔서 장래일까지도 알려주시는 축복이, 능력이 여러분에게 또 천만 성도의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성령 안에 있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장래일 또 주일날을 주님이 하시는 일을 가르쳐준다는 얘기예요. 괜히 사람들한테 가서 이쪽 가서 끼웃거리고 묻고 저쪽 가서 끼웃거리고 묻고 그러지 마세요. 그건 거지요, 거지. 거지가 끼우끼우 사잖아요. 남 집에 가서. 응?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기도하고 성령님을 깨닫게 해주면 그거 갖고 하시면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얼마나 쉬워요. 하나님이라는 게 어렵지 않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쉽습니다.
아멘.
복잡하게 따지니까 쉬운 거지요.
아멘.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데 어디 가서 괜히 남, 남의 성령님, 이 남의 몸에 들어있는 성령님 같아서 묻는 거랑 똑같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바로 다윗도 그랬습니다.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아멘.
다윗이 바로 그 음란죄를 짓고 나서 얼마나 자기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는지 그 선지자한테 지적을 받고 나서는 그냥 눈물 없이 기도했잖아요.
아멘.
그러면서 한 가지 하나님 앞에 간구한 게 뭔지 압니까? 내 안에 성령님 떠나지 말게 하옵소서.
아멘.
떠나지 마, 성령님만 떠나면 난 껍데기거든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 떠나면 껍데기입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 내쫓고 자기가 다 아는 사람들은 껍데기 갖고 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선지자의 놀라운 역사와 사랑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더니 성령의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가 다윗을 생각하면서 한 소리가 사도행전 이 장 삼십 절에 아, 다윗은 선지자입니다. 왜? 자기가 죄를 졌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성령 하나님 떠나지 말게 해달라 사정을 하는 거 보고 시편 오십일 편에 그래서 하나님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시편 오십일 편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성령 하나님이 지금은 주관해야 됩니다.
아멘.
유명한 목사님이 주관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주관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지금 이 시대가 그렇잖아요. 큰 교회 성도들은 크고 작은 성, 교회 성도들은 조그맣고. 안 그런가요? 어느 교회 다녀? 먼저 먼저 묻잖아요. 아, 여기 저 천만성도 교회 다니지 지하에 이렇게. 그러냐 그러냐. 아, 저기 여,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닌다니까 아, 키가 크고 다 큰 줄만 다니고. 성령 하나님이 주관해야 됩니다.
아멘.
성령이 충만하냐? 성령이 감동돼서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사느냐? 이게 중요한 줄 믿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순절날 베드로 성령 강림 역사를 통해서 바로 다윗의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이 완전히 백이십 명이 변화돼가지고 그때부터 문 잠그고 있다 문을 바짝 열고 뛰쳐나가서 그냥 예수 믿으라고 전도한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고, 바로 자기 물건을 갖다 다 나눠주면서 이렇게 가난한 사람, 없는 사람 나눠주며 먹으라고 한 것이 바로 그 초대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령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 바로 그들이 성령님이 오시기 전에 그들도 안 그랬었습니다. 바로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니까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금은보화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 모든 것은 주님 것이요.
아멘.
자기 거 같으면 죽을 때 다 가져갈 거 아니에요. 하나도 안 가지고 가잖아요. 근데 사는 동안에 욕심이 생겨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렇게 살아갈 때 바로 오직 한 길로 갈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길 한 길로 가는 이 바로 천만성도의 교회, 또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성령의 충만함을 얻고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이 바로 능력이 무엇인지를 아는 순간에 오직 한 길로 가는 겁니다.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바로 베드로가 그러다가 바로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 순교했다 그러잖아요. 오직 성령님이 역사하신 가운데 성령이 충만할 때 바로 더 이상을 우리가 한눈 팔지 않습니다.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는 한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지 않으면 한눈을 팠습니다. 아, 어디 가서 누가 또 후원금을 많이 해줄까?
주여.
어디 가면 또 누가 많이 일으키고, 이렇게 한눈 팔게 되고, 물질에 한눈 팔게 되고, 사람에게 한눈 팔게 되고. 우리 넓고 멀리 내다볼 수 있는 길은 바로 성령님이 인도하실 때만이 넓게 멀리 볼 수 있는 믿음의 확신과 함께할 수 있는 말씀이 있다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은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아멘.
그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특별히 진리를 깨달음을 바로 높은 세계를 바라볼 수 있고, 높은 세계를 바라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세계를 법칙을 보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그 안에서 변화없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그분께 붙들려 살게 됩니다. 우리 변화된 모습을 자꾸 그분이 줘야 됩니다.
아멘.
사람이 변화되는 건 아니에요. 사람이 변화되는 거는 자꾸 낚싯밥을 줘가지고 코를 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